자, 이번 패치 내용이 상당히 알차요. 예, 사월 십구일 목요일 패치인데요. 자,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다섯 시간 진행이 되고요. 요번에 패치가 상당히 알차요. 여기 나오는 게 보면은, 자, 일단 첫 번째로 듀얼 베레타 건슬링거. 정확히 작년에 데스페라도가 나오고 일 년이 지나서 새로운 또 초월권총이 나온, 나, 나, 어, 듀얼 베레타 건슬링거가 나왔는데, 자, 읽어봅시다. 이 두 자루의 자동권총 서른여섯 발, 사십사, 뭐 사사 매그넘 특수탄. 이것만 봐도 존나 뭔가 너무 세 보여. 이 매그넘 특수탄 여기서 너무 세 보여요. 어, 사사 매그넘 특수탄 사용하며 사격술과 무술을 접목했대요. 무술을 접목했다니까 뭐 권총으로 뭐 넉백 뭐 때려서 뭐 권총으로 때리면 뭐 모르겠어요. 일단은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고유의 총기 무술에 최적화되어 주변의 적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휩쓸어 버린다. 자, 일단 권총 같은 경우 뭔가 좀 이게 사사 매그넘 뭔가 엄청 세 보이는데, 권총은 센 게 그렇게 메리트 있는 게 아니거든요. 차라리 대패처럼 빠르게 수비, 빠른 수비가 가능해야지. 이게 어차피 확살은 듀펜슬과 매그노 런처, 뭐 정령포, 혈정육강 이런 걸로 쓰기 때문에 요 친구 일단은 아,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좀 생긴 게 너무 무섭게 생겼어. 생긴 게 무서워요. 예, 생긴 게 무섭게 생겨가지고 기대되네요. 자, 이번에 그리고 무도끼, 아, 프무도끼. 프무도끼 세트. 요거 근데 세트 그렇게 막, 어, 딱히 오케이. 자, 세트 나오고요. 자, 푸도끼. 아, 요번에 또 여러분들 강제퇴장 시스템 개선. 강제퇴장 개선이 된다는데, 요번에 보면은, 자, 신고하기 기능과 통합이 됐대요. 그리고 신고하기 플러스 매너 점수에 따라 강제퇴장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신고를 좀 당했으면은 좀 강퇴가 잘 되, 강퇴가 잘 되나봐요. 자, 신고하기. 자, 삼 분이 지나면 왼쪽 아래 신고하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어, 상황판 왼쪽 아래. 아, 그, 이제 탭키 누르면 나오는 그 네모난 거 왼쪽 아래 나오는 것 같아요. 신고하기 하루 최대 오 회만 가능. 아, 오 회만 가능. 그 다음에 동일한 카스는 한 시간에 한 번. 오케이. 오케이. 자, 매너 점수. 원래 이제 기존 매너 점수에서 이제 웬만한 분들 유저들 다 최고점, 최고잖아요? 저도 최고다, 최고다시피 이렇게. 자, 최고, 좋음. 어, 최고 밑에 좋음, 그 다음에 보통, 그 다음에 나쁜. 근데 매너 등급이 나쁨인 유저들 거의 없어요. 예, 요 매너 점수로 강퇴를, 어, 예, 그렇다고 하는 것 같은데, 매, 나, 매너 등급 나쁨이랑 최악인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신고를 받으면 매너 점수가 하락한다고? 아, 이러면 또, 악의적으로 또 이제, 야, 무서운데. 자, 칭찬하기 되네. 칭찬하기 하루 최대 오 회.
요거는 이제 기존 매너 등급이랑 다르게 아예 칭찬하기랑 신고 요걸로 따지나? 모르겠네요. 일단은 어, 칭찬하기를 받은 카서, 칭찬하랑 카서 모두 매너 점수가 상승합니다. 그 칭찬하기가 게임 끝나고 따봉 표시인지 아니면 인게임이 있는지 일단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매너 등급, 아, 뭔가 뭔가 악의적으로 내 계정에 어? 신고하기 눌러서 이거 뭔가 좀 저한테 악영향 끼칠 것 같은 그런 좀 찝찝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메인 이벤트 여러분들 보너스 분해 또 나와요. 요거 보너스 분해 또 나옵니다. 네, 저번에 아시죠 여러분들? 저번에 상당히 엄청나게 마일리지가 불려져가지고 경매 시세에 영향 끼쳐질 정도로 엄청나게 마일리지가 불려진 악마의 이벤트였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좀 탄탄하게 나올라나 봐요. 요번에 좀 탄탄하게 나올라나 봅니다. 자, 진행 시간이 아, 주말에 더 길게 하네요. 주말에 더 길게 하고 평일에 여섯 시부터 열두 시. 자, 이렇게 예약 대기, 무기 추가 가능, 게임 시간 체크, 예약 중. 어, 게임 중에도 무기 추가가 가능하고 예약 대기에도 무기 추가가 가능한 것 같아요. 저번에는 게임 중에만 무기 추가 가능했습니다. 자, 이 차 비밀번호 필요하고요. 자, 우승자는 어, 보너스 전액이랑 분해보상, 참여자는 분해보상만, 그 만약에 탈락하면 분해보상만 받네요. 참여 방법은 그 보너스 분해 버튼을 통해서 이벤트 참가 가능하고요. 진행 탭에서 관전도 어, 예전이랑 똑같아요. 여기서 이제 옆에 이제 보너스 분해, 여기서 이제 구경도 하고 이제 예약도 하고 게임도 하고 그런 식인데, 아, 프리뷰 또 있구나. 요번에 여러분들 저번에 저번이랑 똑같아요. 프리뷰. 어, 요번에 자, 음, 자, 일단은 추가 무기당 오백 마일리지 일단 고정으로 지급. 어, 그 템의 희귀성과 상관없이 일단 오백 마일리지 고정으로 일단 추가 지급이, 어, 고정으로 지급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자, 이렇게 천 마일리지, 천 마일리지 두 개랑 리퍼 약간 동급이 아니라는 점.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희귀성 있는 템일수록 어, 더 가치가 높다는 점. 일단 리퍼가 일단은 그날 신년이긴 하니까 이렇게 사이클론 두 개와 리퍼 하나, 마일리지는 똑같지만 그 점유율은 리퍼가 더 높다는 점, 요런 식으로 어, 뭐 요번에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놨나요? 프리뷰에 알기, 알기 쉽게 설명을 해놨어요. 자, 오케이. 요렇게 보시면은 메가론치 만원, 정령포 만원 이렇게 보시면 알다시피 메런, 정령포 이렇게 만 마일리지긴 한데 요것보다 엄청 일단 이건 올리는 순간 점유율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 올리는 방법은 없겠죠? 오케이. 자, 오케이. 요번엔 좀 그래도 좀 알차게, 알차게가 아니라 좀 튼실하게 나올 것 같아요. 최근 저번에는 마일리지 엄청 불려져가지고 조기 종료했었는데, 자, 일단은 자, 요거 나오면 또 재밌게 또 할 수 있죠. 요것도 제가 또 갈갈이하게 좀 많기 때문에, 왜냐면은 브릭피스, 브릭피스 육 강을 대비했었는데, 대비, 대비했었는데 물거품이 됐기 때문에 브릭피스나 뭐 팔라딘이나 이런 게 좀 많아요. 경매 때 많이 팔긴 했지만 좀 많기 때문에 요걸로 좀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내용. 아우, 여러분들 그리웠던 그 랜덤 무기 나옵니다. 여러분들 랜덤 무기 좀비 히어로. 요번에 메론이 추가될 줄 알았는데 메론 없이 저번이랑 똑같아요. 예, 듀펜슬 가디언, 대패, 매드, 뭐 적포 등등 육각 무기까지. 자, 똑같고요. 아, 똑같이, 똑같긴 한데 똑같지 않아요. 왜냐? 요번에 좀비 클래스가 랜덤으로 선택이 됩니다. 저번에는 좀비 금지를 안 하면 좀비가 너무 유리했어요. 왜냐? 인간은 무기가 꾸진데 좀비는 삼 다시 오에다가 풀세트니까. 그래서 요번에 운영자도 그걸 안, 어, 안, 그, 아, 알았나봐요. 어, 좀비도 랜덤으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그리웠던 랜덤 무기 좀비 히어로 정확히 이 주 동안 이탈리아 어설트네요. 이번엔 스튜디오가 없네요. 어, 잠깐만. 이탈리아 어설트? 아, 똑같아요. 아, 맵이 좀 추가됐으면 좋겠는데 맵이 적어요. 네, 맵이 적어요. 이것 좀 아쉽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여, 영웅은 없대요. 자, 오케이. 어, 예전이랑 똑같아요. 자, 그리고 요번에 듀펜슬 재판매. 요것도 상당히 메인 이벤트예요. 듀펜슬 재판매. 요번에 프무도끼, 요번에 프무도끼에서 초월 권총도 뽑을 수 있듯이 삼 퍼센트, 어, 듀펜슬 확률 일 퍼센트로 재판매를 하는데, 아, 요거 일단은 님들아 조심해야 돼요. 왜냐, 오월. 왜 오월이 또 유, 조심해야 되냐? 오월 초 가정의 달. 경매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요. 뇌피셜입니다. 뇌피셜이고요. 경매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들. 어린이날 기념 경매 이거 없지 않아 또 확률 있어요. 경매, 경매 지금 안 열린 지 한 이, 삼 개월, 삼 개월, 아, 이 개월 정도 됐거든요. 이 개월, 딱 이 개월 됐거든요. 오월에, 예, 없지 않아 확률이 또 있어요. 삼 개월 됐나? 어쨌거나 어린이날 기념 경매 이벤트로 이렇게 듀펜슬이 나올 확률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님들아 오월 좀 중순에 지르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월 한 팔 일 이런 시즌에. 예, 너무 일찍 지르면 좀 봤다 지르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예, 좀 봤다 질러야 될 것 같아요. 통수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오케이. 어, 이렇게 삼 퍼센트, 탑도끼는 영 점 사오 퍼센트, 탑도끼 영 점 일오 퍼센트 이렇게 되고, 요번에도 할인 쿠폰 이벤트 하네요. 십만 캐시 십 퍼센트 똑같아요. 저번이랑 그때 그날 진년 때랑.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료됩니다. 예, 종료되고 아이템들 레어무기 상자 요거 하나 두 개쯤 괜찮은데, 자, 이번엔 패치 내용, 이번에 수정 내용이 좀 많아요. 보면은 여러분들, 자, 어, 요번에 고쳐지는 게 암토치 무기 스왑에서 시, 속도 빨라지는 거 고친대요. 그리고 좀비, 좀비로 사망할 때도 좀비 선택장 뜨던 거 수정하고요. 인간 상태에서 사망 시 숙주 좀비 추첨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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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낙사로 죽으면은 추첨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었대요. 어, 요거 조금 일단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어, 좀비 술래잡기에서 룸브레이커랑 워해머 사던 오류? 이제 수정하네요. 일 년이, 일 년이 뭐야? 이 년이 지났는데? 이제 수정해? 하, 좀비 술래잡기 그거 말고 고칠 게 많아요. 예? 모션 오류 이런 거 많거든요. 춤추기 모션 오류. 자, 그 다음에 일부 방송 프로그램 충돌로 각설탕에 나오던 부분, 저는 수정이 됐는데 이 차 수정된다는 거 보니까 뭐 방송 프로그램 최근에 또 화면 멈추는 오류가 또 있거든요? 그게 고쳐진다는 건지 일단 모르겠네요. 자, 일단 어, 자, 자, 패치 내용 여기까지고요. 자, 패치 내용 여기까지고, 자, 요약하자면은 초월 권총 나옵니다. 초월 권총, 신규 권총 나오고, 자, 그 다음에 강제 퇴장 시스템 개선되고요. 보너스 분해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랜덤 무기 좀비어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듀팬슬 재판매. 요렇게 이제 메인 이벤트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패치가 뭔가 좀 알찬 듯 싶으면서, 어, 돈 뜯어내는 그런 패치예요. 예.